할배, 그 뭐 잘하는 거 있어?
에이, 와그리야.
여기 스크랩 많이 좀 구해놔봐. 스크랩.
오야 놈이.
하라면 해! 오늘의 컨셉은, 러스트 컨셉은 해적이다. 이번엔 해적 왕이 되는 거야, 알겠어?
이요?
모조리 약탈하는 거야!
쉽게.
러스트 시작하냐? 시발 내 흉추가 뻣뻣해진다.
가자 가자. 너의 뀨치는 내가 책임져 주마.
복수할 테다.
저 좀 죽여주세요. 어, 뭐야?
어.
돌멩이 버려봐.
죽여, 죽여줘, 죽여줘.
싫어.
아, 죽- 죽여달라고, 이씨.
이 닫다가!
무시해?
이 닫다가! 아!
아이, 개새끼야!
<laughs> 아! 나류 구팔! 이름 기억해둔다!
같이 죽여드릴게요.
음, 완벽한데? 고시원 집 일단 만들어 놓고 사람 파밍하러 가면 되잖아 이제. 벌써부터 행복하구나. 안녕하세요.
뭐야, 코디님.
반갑습니다. 저랑 같이 놀래요?
어디서요?
어, 누구랑 같이 하시나요?
네, 저는 뉴비라 가지고.
아, 뉴비예요?
네, 혹시 저 배가 너무 고픈데,
어, 그러면 제가 밥 드릴게요.
저,
일로 오세요.
네. 저 근데 가진 게 하나도 없는데, 어디서 얻어야 되나요?
아, 여기, 여기 들어가 보세요. 들어가 보세요. 들, 들어가 보세요.
칠 것 같아요.
한자. 야, 씨발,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 내가 너 좋아할 수도 있잖아. 이런 씨발, 이게 세상 좆 같은 것들이 왜 나한테 지랄들이야, 이 개. 그래 안 그래?
뭐 많이 갖고 있네. 아, 왜 거짓말을 치셨어요? 먹을 거 많이 갖고 있으시네. 아!
들어오십시오. 뚱이제 잠깐만. 똥님 그러지 말았어야죠. <laughs>
아! 원통하다.
아, 네네네.
아이, 저 뒤에 사람도 같은 팀이에요.
어유 놀래라. 아유, 안녕하세요.
아, 네, 같은 팀이에요. 할아버지.
코뚱잉 어, 어디서 많이 들었는데요.
할배, 가쇼.
아유, 야야. 아유, 지금 죽으면 할비 네 번째다 지금.
할배, 험한 꼴 보기 전에 가쇼.
아유, 알았다, 알았어. 아유,
다음에 나 좀 뒤져. 가라고, 할배!
알았어요. 어이구.
안 가?
아유, 내가 내가 간다 그래. 아이고, 이런 썩을 놈이. 아유, 야야.
할배,
아따 세디.
그냥 빨리 가라. 음. 할배, 내가 눈에 띄지 말라 했지.
아유, 아유, 죄송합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할배! 일로 와봐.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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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그런데, 와 그런데.
할배, 몇 살이야?
아이, 아이, 할비 사선인생 잔나비 뛰어.
뭐,
안동근 씨 삼십육 대 손, 자윤공판디요.
어.
시워 비읍 크크크 할배.
할배, 뭐 동료 있어?
아이, 아이, 내는 아무도 없는데.
운전할 줄 알아?
운전 잘 못하는데 면허 반납한 지 얼마 안 됐어.
할배, 면허 반납했어? 나이 때문에?
아이고, 할배가 기면 발작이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고속도로 운전을 앞으로 못할 것 같아서 반납을 했지요.
<laughs> 할배, 그 뭐 잘하는 거 있어?
아이, 와 그래요. 뭐 돌 캐오고 그냥 단순 노동 잘이요 내는.
단순 노동 잘해? 합격. 노예 합격.
아유, 네네, 뭐, 뭐가 합격이고 네.
노예라고, 노예.
너, 너희에. 아유, 내 향아치 내에서도 백정으로 있는데 여기서도 너희가. 아이고,
아이, 그럼 죽을래 할래?
아유, 아유, 아이고, 죽는 거보다 낫겠지. 개똥밭에 굴러도 이승이 낫다고. 얘가 낫겠지요. 너희 학기요, 네.
우리 해적이 될 거야, 해적. 우리의 목표는 해적이야.
아유, 우리의 목표는 해적이가.
해적이야, 해적. 아니, 할배 총질 좀 잘해? 총 좀 쏠 줄 알아? 에프피에스 좀 해?
아유, 그러면 배그도 육천사백 시간을 했고 에이펙스도 다이아를 찍었었는데.
아, 그래? 아, 할배 괜찮은데? 우섭으로 들어와라, 우섭으로.
아유, 우섭 좋지. 내가 바로 저격왕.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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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저격왕. 어이.
아이, 일단은 우리 거처로 일단 이동하자. 물이 상했어요. 할배! 할배! 할배 뭐해? 뛰어! 할배! 아유, 저 할배 조심히 좀 오라니까. 얼른 들어, 들어.
아이, 아이.
우리 전설에 시작할 집이야, 여기가.
아유, 이 사람들이 아, 얘가 해적선을 시작할 집이가.
나무 더 캐와, 할배.
뚱 할배 나무 캐는 거 시끄러우니깐 멀리 가서 캐오라고 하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이, 아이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경숙이 할아버지님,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아이, 아유 허니런이네. 아이,
혼자예요?
어, 아, 잠깐만요. 하, 할아버지, 그, 아니요, 저, 아, 혼자 아니에요. 아, 근데 집은 저, 아, 아니, 선생님, 집은.
할배, 쉽게 호의를 비치지 마.
아이, 아이. 아유,
할배, 돌 좀 있어, 돌?
몇이야? 돌돌 캐오면 되지 내가.
캐와.
오케이 오케이.
아, 단카를 영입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여보세요. 단카, 우리 해적왕이 될 거야, 해적왕.
야, 팀 누군데?
어, 그 노인네 한 명 내가 섭외했거든?
노인네. <laughs>
배그를 육천 시간 했대. 어, 총은 잘 쏴. 전투요원이야. 그냥 길 가다 만났는데 할배야, 쨌든. 어,
뭐야, 그 우리 팀 되는 거야, 그러면?
어 춘식이 할, 아니, 춘식이 할배래. 잘 말했다. 그, <laughs> 할, 내가, 내가 할배를 한 명 고용했어. 어, 전투요원이야. <laughs> 학살이가 할 수 있다네, 얘들아. 학살이라고 전투요원 조로 구했고, 단카는 뭐 할, 주특기가 뭐야? 빌딩 할 수 있어?
응.
오케이, 좋아. 완벽하다. 그럼 넌 이제 프랑키다.
프로키가 뭐야?
원피스 안 봤어? 프랑키라고, 프랑키.
나 그거밖에 몰라. 그라하하하하 이거.
그, 걔는 흰수염이고 프랑키라고 있는데 나중에 프랑키라고 쳐봐.
어.
걔가 집 짓는 애야. 목, 목공하는 애인데.
아, 어. 어?
아니, 남잔데?
아.
<laughs> 해담아,
어?
여기 티 십팔로 와. 아, 침낭을 하나 주자. 아, 진짜 짐덩이 한 명 더 늘었네.
아, 그럼 나 혼자 생존할게.
너 어차피 생존 못해. 하루 종일 곰한테 늑대한테 잡아먹히겠지.
어떻게 알아? 그건 착각이겠지.
일단은 나무부터 캐자.
네, 그럼 제가 갈게요.
당신 괜찮을 거야.
해담이 그냥 노예다, 노예.
네, 지금 제가 어디서 있어요? 네, 여기.
나 어지럽다 진짜 그냥.
<laughs> 여기.
해담아, 문은 무조건 닫고 다녀야 돼. 무슨 일이 있어든 문 열어주지 말고 사람을 믿지 마.
음,
나 같은 새끼가 한두 명이 아니야. 피닉스박 이 사람은 특히 믿지 마.
오케이.
어, 피닉스박 괴물지 이런 사람들 믿지 마. 절대 믿지 마. 악마들이니까. 할배,
아이, 아이고 미안해요 내가.
늦잠 잤어?
아이, 안 그래도 저 삼십 분만 저 잔다는 게 좀 푹 잤네 내가 좀. <laughs>
할배, 지금 웃겨 지금 이게?
아유, 아유 내가 미안해. 아이고 없는 동안 그 뭐 없는 만큼 내가 더 일하면 되지요.
그래 할배, 일 좀 열심히 하자.
아이, 아이.
어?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게.
아유 그러면 열심히 할게요.
아유, 그럼 뭐부터 태우면 되는 겨 이거?
여기 스크랩 많이 좀 구해놔봐. 스크랩.
스크랩 오케이 그러면은. 아유, 그러면 거짓말 쳐가지고 내가 얻을 게 뭐 있다고.
진짜 할아버지예요? 너
어, 할아버지야. 빨리 후딱후딱 하자고. 오늘 우리 먹고 살기 힘들잖아.
아유, 안 그래도 돌아가요 돌아다니면서 스크랩 줍고 있다 지금.
어, 그래. 음, 많이 많이 줍자.
돼지 죽는 거 마냥 스크랩 존나.
<laughs> 뭐? 폐지? 뭐?
어? 아니.
<laughs>
오야 놈이. <laughs> 이거 뭘 봐요, 좀 열어줘요 이거.
나 무슨 말 못하겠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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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하면은 패륜, 패륜, 패륜 같아서.
아, 아, 할- 할아버지랑 장난치는 거?
아, 나 무슨 말을 못하겠어. 진짜 할아버지 같아.
아유, 배려이라니. 네가 내한테 뭐 부모님 욕을 했노, 뭐를 했노? 아무것도 안 했는데. 할배는 그 할배가 받아줄 수 있는 마지노선이 그 상욕까지는 딱 받아줄 수가 있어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그럼 조금만 조용히 해봐요.
예.
아, 진짜 나 이번에 일부러 본가 안 갔는데 본가 온 기분이, 와, 씨, 피티에스디 올 것 같아.
뚱이 방송 다 봤지만서도 러스트 멤버 중에서 경식이가 지오에이티다 지오에이티야.
아유, 알았다. 아이고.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자, 가보자. 인생 역전 가보자. 인생을 걸었다, 나는 여기에. 아! 아, 씨. 아, 죄송합니다.
되나?
아, 이거 말이 안 된다, 진짜. 아, 씨. 아, 씨. 도박으로 모든 걸 따였어. 할배,
아이, 아이.
할배, 그 구했어?
아이, 뭐라고요?
스크랩 몇 개 구했어?
스크랩 다 날렸다고?
아, 할배, 좀만 더 힘내자.
아이. 아유, 오케이, 오케이.
내가 봤을 때는 일을 좀 더 열심히 해야겠어. 스크랩 한 삼백 개만 구해놔봐.
삼백 개. 할배가 러스트 이십 시간 할 동안 삼백 개 구해본 적이 없네.
하라면 해!
알았어.
도박해야 되니까!
어?
사람 한 명 팝니다.
아이?
스크랩 오십 개.
누구 팔 건데?
<laughs> 할아버지 할위김. <laughs>
야야, 코뚱이 좀 말리 봐라. 아이, 와, 와, 다 보고만 있노.
쟤, 쟤는 못 말려.
아, 이런 시골 놈들이. 아이고. 야야, 좀 말리 봐라.
아, 쟤 아무도 못 말려.
우리 집에서 삼백십 방향 보면은 사람 한 명 있디.
한 네 명 있어요.
아니, 네 명 있다고.
총이야, 총이야, 뭐야?
팔이던데 보니까.
팔.
잡자, 잡자, 잡자. 싸우자, 싸우자.
두 대 맞췄고.
이거 싸우자, 싸우자, 이거.
아이고, 야야, 두 명 다 딸핀데 이거. 아이고.
이거 이거 나와 나와서 싸 싸줘야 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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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나 나와서 계속 쏴봐 이거 계속 쏴봐.
아이고.
아이,
활이 없는데?
계속 죽는데?
문을 누가 열고 갔는데?
할배 문 그거 닫아야 되는데 그거.
해적단 개같이 멸망 리을이응 크크.
뚱아, 우리 다 잃었냐?
우리 모든 걸 잃은 건가? 이거 우리 그냥 이, 이주하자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작전명 북쪽으로 튀어.
작정명 북쪽으로 튀어 월북하자.
어, 방금 없는데.
안 되겠다.